굳이 드로우볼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큰 뭐 슬라이스는요, 궤적이 다운스윙만 좀 신경 써주시면 슬라이스를 좀 잡기는 편해요. 이제 밖으로 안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는 모습 때문에 슬라이스가 크게 나는 건데요. 힘 한번 쓰고 이제 오른발 차. 요거를 이제 체중을 다 쓰기 위해서 슬라이스 큰 요인 중에 두 번째는 이제 치킨 윙 하면서 스윙의 아웃윙으로 들어오는 건데요. 요 동작도 뭐 더러는 스웨이가 많으신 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많이 하세요. 아웃윙으로 백스윙에서 아웃윙으로 이렇게 내려지는 거. 뭐 오른손을 좀 우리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왼손등에 대한 신경을 좀 많이 안 쓰시고 이제 공을 치다 보면 스윙을 슬라이스를 아웃윙으로 이러면서 이제 슬라이스를 크게 냅니다. 이렇게 크게 내는데, 요런 부분일 때 이제 왼팔이 빨리 잡히고 치킨윙이 좀 빨리 된다. 팔 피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팔 피는 연습이라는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어드레스 때 어드레스 하고 뭐 테이크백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임팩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나 임팩트야. 왼팔을 쫙 펴 놓으세요. 이렇게 펴 놓으시고 다시 어드레스, 임팩트. 자, 여기서 팔을 한번 펴볼게요. 백스윙을 뭐 아웃이다 in이다 이거 개념 필요 없지 않고요. 팔 피면서 팔을 펴주세요. 이렇게 백스윙 하면서 팔 피세요. 너무 왼쪽에 받치는 형국이 살짝 생기는데 임팩트 순간 이후에 팔이 이렇게 펴질 겁니다. 그러면 뭐 어깨에 힘이 조금 들어가더라도 내가 여기서 팔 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이 팔 피는 거는요 순간 지나갑니다. 순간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까지 하면 빨리 접어 주셔야 되는데 미리 접어 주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임팩트 순간에 미리 접어줘. 그러면서 이제 밖으로 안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는 모습 때문에 슬라이스가 크게 나는 건데요. 임팩트에서 백스윙 그냥 올려서 팔 피는 연습만 조금 해주시고 난 이후에 스윙을 연결 한번 해보세요. 자, 임팩트, 포지션, 백스윙, 팔 펴. 자, 그러면 이 연습을 해놓고 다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다시 셋업 잡고 백스윙, 팔 펴. 그러면서 이제 하체에 대한 얘기를 이 왼쪽에 체중이 있는 거 요거를 조금 더 강하게 좀 잡아주시면 왼팔이 이제 펴지실 건데요. 잠깐 펴졌다 빨리 접어줘야 되는 얘기가, 우리가 백스윙 하실 때 오른팔 이렇게 접어지지 않습니까? 오른팔 왜 접어질까요? 몸이 열리면서요, 오른팔이 이렇게 접혀지면서 top에서 코킹하라고 이제 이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Top line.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이 이렇게 있으셔야 되는데, 지금 어디까지만 펴지면 되냐면 하프라인까지만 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 할 때 펴지는 만큼, 그 다음 채끝이 내 몸에서 위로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팔이 접어집니다. 이렇게. 자, 임팩트 이후 릴리즈라고 얘기하죠. 요때 요만큼만 펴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접어주세요. 그래야 내가 회전을 할 때 원활한 회전인데, 그래서 좌우 대칭이라는 말이, 오른팔은 이렇게 내 몸 안에 있죠. 왼팔도 이렇게 내 몸 안에 있는 게 내 몸 밖으로 나갈 겁니다. 왜 내 몸 밖으로 나가냐? 몸 하체는 계속 회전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치고 난 다음에도 내 몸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근데 백스윙 할 때는 내 몸 안에 있어라 라고 얘기해요. 왜? 그때는 하체를 잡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하체를 잡은 상태에서 골반만 살짝 열어주는 거거든요. 자, 이 힘으로 공을 때리는 건데, 그래서 요 안에서 힘을 써 주셔야 돼요. 허벅지 안쪽 안에서 힘을 전달을 하고, 그 다음 한 번 더 힘을 써요. 그러면서 제가 제 거 유튜브 보시다 보시면 오른발 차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 요때 이제 오른발 차입니다. 힘 한번 쓰고 이제 오른발 차. 요거를 이제 체중을 다 쓰기 위해서, 한 번 더 쓰기 위해서, 그리고 거리를 좀 더 내기 위해서 이제 하는 동작들인데, 스윙도 더러는 많이 이뻐집니다. 전체 크기도 굉장히 커지고 스윙도 굉장히 예뻐지시고, 이제 왼팔 피는 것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슬라이스 요인이 큰 게 뭐 스웨이, 두 번째는 이제 왼팔 접어지는 거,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에 왼팔이 이렇게 chickening이 되는 느낌처럼 팔을 이렇게 잡아채는 느낌. 왼손에 힘이 안 빠지시는 분들이 또 이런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왼손이 이렇게 그립은 꽉 잡을 때 손목에 힘은 풀어라. 근데 임팩트 순간에 살짝 버텨주고 놔주셔야 돼요. 요게 이제 타이밍 싸움인데, 이 타이밍 싸움 할 때 저희 선수도 하루에 뭐 몇천 개씩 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타이밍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요인 이 두 가지, 그리고 이제 요거를 뭐 크게 막 훅을 쳐서 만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훅이라는 것은 어드레스 때 뭐 in-plane으로 이렇게 빼서 올려서 뒤에서 와서 아웃으로 in-out으로 보내라 하면 드로우 볼이 나오겠죠. 근데 이런 드로우 볼을 치시다 보면 또 팔을 많이 쓰게 돼요.
굳이 드로우볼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큰 뭐 슬라이스는요, 궤적이 다운스윙만 좀 신경 써주시면 슬라이스를 좀 잡기는 편해요. 근데 백스윙이 아웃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in으로 가는데 또 in으로 가시는데도 슬라이스는 내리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다운스윙이 자꾸 앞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공을 때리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팔이 이렇게 자꾸 앞으로 나오시는 건데, 저는 페이드 칠 때 아웃으로 빼요. 팔을 아웃으로 빼는데, 스타트를 제가 아까 헤드부터 먼저 시동을 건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때 보시면 테이크 백 시동 걸고 그 다음 밀어줘요. 자, 여기서 제 팔이 내 몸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려고 최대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밖으로 이렇게 빼는 거죠. 그러면 헤드하고 제 손등하고 정면을 보게 되면 이때 이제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요. 헤드 끝을 제 몸 뒤쪽으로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저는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위로 그냥 올리려고 해요. 이렇게. 그러다 보면 등 아크는 굉장히 큰데 앞에서 보면 백스윙이 굉장히 짧을 거예요. 근데 정면에서 보면 백스윙은 짧은데 제 등은 다 돌았을 겁니다. 제 등이 다 돌아서 아직 왼쪽에 체중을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자, 오른쪽에 와 있지만 왼쪽에 체중을 누르고 있을 거예요. 요때 다운스윙 할 때, 아까 제가 다운스윙 전환할 때나 하체는 항상 무조건 하체가 먼저 움직여요. 이렇게 먼저 움직이지만 이 손 위치는 내 몸 안으로 갖고 오려고 노력을 하면 돼요. 이렇게 갖고 오려고 노력하는 게 이 테이크백이나 다운스윙 이 포지션이나 테이크백이나 길은 비슷하나 헤드의 길은 조금 틀려요. 테이크백 여기, 다운스윙 여기. 그래서 얘를 눌러준다는 느낌에서 헤드를 빨리 체크해서 빨리 돌리는데, 돌려도 스윙 궤적은 조금의 아웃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페이드를 자연스럽게 내거든요. 근데 슬라이스 나는 요인은 아웃 in으로 들어오는 게 슬라이스 요인이잖아요. 요게 다운스윙만 좀 조심해 주시면, 이거 다운스윙 연결만 좀 잘 해주시면 슬라이스가 페이드로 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도 항상 페이드 샷을 치는 요인 중에 첫 번째는요, 페어웨이가 너무 짧고 오비도 많은 좁은 코스 가게 되면요, 드로우볼을 치는 선수들은 더러는 이렇게 훅이라는 게 굉장히 강하게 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슬라이스가 더 강하게 날 수 있죠. 페어웨이 keeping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 페이드 볼을 치고 있는데요. 거리는 뭐 적게 나가는 거리는 아니지만 떨어져서 런이 없기 때문에 캐리 거리만 한 260, 50 정도만 나가고 거기서 거의 끝나거든요. 페어웨이에 뭐 내리막에 맞지 않는 이상은 260, 50에서 그냥 딱 멈추는 볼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뭐 페이드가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겠지만, 훅볼은요, 공을 치다가 보면 훅이라는 게 뭐 이렇게 드랍 볼이라던가 꼬꾸라진다고 하죠. 소위 꼬꾸라진다던가 큰 훅이 나서 죽는 경우, 그리고 떨어지고서도 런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굴러서 오비가 나는 경우도 있고 해저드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페이드볼은 페어웨이 굉장히 잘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안정적인 볼을 치기 위해서, 그리고 안정적인 스코어를 내기 위해서는 저희 선수도 페이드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페이드를 지금까지 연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페이드 치는 연습, 자, 어드레스 때 무릎각, 그 다음에 아웃으로 빼주는 테이크백의 하프까지, 하프 때까지 손 안 써요. 자, 여기까지 쥐고 있죠, 계속. 자, 이때부터 테이크백 top 올려서 다운스윙까지 연결. 이때 이제 공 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쳐볼게요. 자, 제가 4분의 한 3, 4분의 2 스윙을 했는데요. 지금 굉장히 훅바람이 세요. 저희 발리오스가 바람이 좀 셉니다. 깃발도 지금 왼쪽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제가 4분의 3 스윙 하니까 공이 이런 비구선을 그렸어요. 그래서 스윙 궤적이 4분의 3 살짝 아웃스윙으로 내려와서 임팩트 때는 힘을 써도 됩니다. 그때까지 손목을 안 썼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이크백 첫 번째 다운스윙만 잘 해주시면 슬라이스 고민했던 것들 다 페이드로 연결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테이크백. 자,